누가복음 칠 장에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에? 어, 여자가 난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. 없도다. 그러나 하나님의 왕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 요한 세례 요한보다 큰 사람이다. 왜? 세례 요한은 예수님 만왕의 왕을 증, 에? 만왕의 왕이 오신다라고만 말할 수 있었어요. 근데 천일국의 제일 작은 사람이 만왕의 왕의 나라에서 왕이 돼버렸어요. 제일 작은 사람이 천일국에서 왕과 왕비 돼버렸어요. 세례 요한은 그 나라가 그 왕국이 어느 날에 오겠다라고만 예언할 수 있었지만 천일국에서 제일 작은 사람도 그 나라에서 그 왕국에서 왕이 돼버렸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의 왕국에서 어떤 예언자 세례 요한보다도 제일 작은 시민도 그런 위대한 예언자보다 위대한 사람 된다 라고 말했어요. 사탄과 거짓 멍청놈들이 임시적으로 챙기려고 하지만 오래 가지도 못해요. 삼 년도 못 가요. 이거. 삼 년 이놈들이 멸망할 때 끝났다고 생각하지만 아니에요. 가인과 아벨이 아버님을 배신하지 않고 일조 원 돈 뇌물 주려고 해서 가져가라! 아버님 배신해야 되면은 난 배신해야 되면은 어떤 세계 왕국들과 금과 은 줘도 물리쳐라 이 사탄들아 했을 때부터 벌써 승리했어요. 아버님의 왕권은 살아남았고 왕권은 이제 영원하게 영원토록 가게 됩니다. 아주 아, 아. 사탄 정말로 멍청한 바보들이에요. 뭐 하여튼 이런 내용들이 우리 미국 식구들한테 많은데 이제 미국에서도 큰일 났어요. 어? 큰일 났어요. 어? 하, 아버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어요? 다 같이 읽어봅시다. 왕권 복귀라고 하는 시대로 돌아옵니다. 앞으로는 국민이 다 믿을 필요는 없습니다. 그날의 대통령이 나라의 헌법, 헌법을 고쳐서 원리로 돌아가게끔 한다면 단번에 복귀가 가능합니다. 아주 이제는 그 헌법이 나왔어요. 나라들이 헌법을 받아들였을 때 자기들이 제일로 부자 나라 되는 것뿐만 아니라 종교 자유 있어도 그 나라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도 몰래 십계명을 따라가게 됩니다. 자기도 몰래 헌법을, 헌법이 있으니까 또 헌법에서 정확하게 나오니까 아버님을 인정하게 됩니다. 헌법에 <laughs> 정확하게 나오니까 메시아 재림주 문선명 총재 때문에 이 헌법이 나왔다. 하나님의 왕국은 심판의 시대에 통하면서 오지만 그 왕국이 올 수밖에 없어요. 천구백팔십삼 년에 아버님께서 예언하시던 것처럼 내 후계자는 헌법을 발표할 것이다. 천구백팔십삼 년에 말씀하셨어요. 그거. 에? 그 내용이 이제는 우주로 발표됐으니 온 영계와 영인들 앞에서 발표됐으니 사탄은 이제 그것을 덮을 수는 없어요.
이제는 하나님의 왕국이 올 수밖에 없고 그 나라가 왔을 때에 아버님 말씀하신 대로 모든 사람들이 만왕의 왕을 알게 되는 뿐만 아니라 인정하게 될 수밖에 없는 자유와 책임과 부의 나라의 지상 천국을 경험하게 되리라. 아주 아주 오늘 찬양하실 때 그러한 부분들을 기대하면서 여러분 찬양하시길 예? 기원하면서 다 같이 나오시고 어? 찬양하는 분들 나오고 찬양할 때 그러한 나라를 바라보면서 아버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봅시다. 아주.
예배합니다. 찬양합니다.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. 예배합니다. 찬양합니다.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.
아버지.